서울도시고속도로 교통관리센터는 서울시, 서울시설공단, 서울지방경찰청 세 개 기관이 이십사 시간 합동근무를 통해 실시간 도로 상황을 파악합니다. 교통관리센터에서는 서울도시고속도로 및 주요 도로 등 교통관리 시스템을 구축 및 통합관리하고 교통상황 실시간 모니터링 및 교통정보 제공을 통해 시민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도로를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서울도시고속도로 교통관리센터. 교통관리 시스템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교통량, 속도 등의 데이터는 각종 교통정보 수집 장비들을 통해 수집되고 있습니다. 삼십 초 단위로 교통량과 속도 정보 등을 자동으로 수집 전송하는 영상검지기, 노면에 매설된 루프 코일의 자기장 변화량을 검지하여 교통량과 속도 등을 분석하는 루프 검지기, 노면에 매설된 자기장 센서를 통해 차량의 정보를 검지하고 무선 수신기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지자기 검지기, 도로변에 설치된 노변 기지국과 차량 내 단말기를 이용하여 통행 소요시간 등의 정보를 자동으로 수집하는 단거리 전용통신 디에스알씨, 도시고속도로 주요 지점에 씨씨티비를 설치하여 소통 및 돌발 상황을 확인하고 영상정보 수집을 합니다. 또한 한국도로공사, 경기도 교통정보센터, 티비에스 교통방송 등의 유관기관을 통한 연계, 그리고 도시고속 순찰대, 일일구 신고정보 및 시민들의 제보 등의 돌발 상황 정보도 함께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교통정보는 교통관리센터의 중앙처리 시스템으로 모입니다. 영상 제어기, 수집 서버, 가공 서버를 거치며 삼십 초, 일 분 단위로 가공 분석되고, 이 정보는 운영자의 모니터링과 전산 통신 장비를 거쳐 도로 전광 표지, 교통방송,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에스엔에스 등으로 실시간 교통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